오늘은 여러분과 산상수훈 금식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4년 전에 우리 정은옥 집사님과 우리 라수정 자매님과 함께 우리사랑교회가 시작되었는데 벌써 4년이 지났어요. 훅 하고 <laughs> 하나님 은혜로 우리사랑교회가 4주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4주년을 돌아보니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분의 말씀만 붙들고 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사랑교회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나라를 소망하며 서로를 사랑하는 교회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사랑교회 성도로 우리사랑교회를 섬겨주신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기 전에 지난번에 나눴던 기도에 대해서 다시 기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왜죠? 중요해서요. 이게 우리 신앙에 정말 중요해서요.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는 사람에게 보여주는 식의 기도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인가요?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입니다. 누구도 모르는 우리의 골방에서 은밀히 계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예요. 자, 그런데 그 골방은 어디라고 했죠, 제가? 우리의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는 특정한 시간, 특정한 장소에 매일까요? 매이지 않을까요? 안 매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일단 하나님을 만났어요. 근데 만나서 어떤 말을, 어떤 기도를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들이 원하는 것, 즉 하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것을 기도하라고 하셨나요? 하지 말라고 하셨나요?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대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것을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이죠. 우리가 모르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도록, 무시하던 그 이름이 우리가 거룩히 여기도록, 우리가 모르던 하나님이 그 주인 되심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있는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일용한 양식을 받도록, 원수를 미워하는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용서하도록, 욕심에 의한 시험에 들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에서 구함을 받도록, 우리가 늘 훔치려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영원히 그분께 있도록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을 놓고 기도할 때 늘 이 내용을 염두에 두고 하셔야 돼요. 기도를 적게 하든 많이 하든 상관없이 이 내용에 근거하여 이 내용대로 결론 나도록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려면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우리는 죄로 인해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만날 수 없을까요? 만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라고. 근데 만나려고 하는데 우리의 죄라는 이 벽 때문에 그분을 만날 수 없어요. 이 죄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우리는 절대로 그분 근처에도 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죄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 불순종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저희 아들이요, 제가 뭘 말하면 안 들어요. 요즘 오라고 하면 냅다 뜁니다. 어떻게 만나겠어요? 냅다 뛰는데. <laughs> 그 불순종하는 죄가 없어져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의 그 불순종한 죄는 어떻게 없어질까요? 네, 예수님께서 우리가 못한 그 순종을 대신 십자가에서 지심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 사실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는 불순종하는 자에서 어떻게 바뀌는 거죠? 순종하는 자로 바뀌는 거예요. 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죄가 없어지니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대로 예수님을 믿어야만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도의 내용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면 먼저요, 나 자신을 부인해야 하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기 때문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인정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렵습니다, 예수님을 믿기가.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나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 부인하지 않는 상태로 예수님을 두어버리면 예수님은 우리한테 어떤 존재가 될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죄인이라고 하시는데 난 인정하지 않아요. 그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존재가 될까요? 네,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가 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잘못하는 것이 돼요. 죄 짓는 것이 됩니다. 그렇잖아요. 누가 우리를 보고 넌 아무것도 아니야, 넌 죄인이야, 넌 최악이야, 넌 망했어 라고 하면 좋아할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 사람을 당연히 원수처럼 여길 겁니다. 마찬가지로 죄인이라고 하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잘못한 자 취급할 겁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은 그들의 신앙이 잘못되었다고 하시는 예수님을 미워하여 원수 취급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죠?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죠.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죄 사함의 그 은혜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죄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믿으려면 먼저 그분이 말씀대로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길이 아니고 진리가 아니고 생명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해요. 그래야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감당하신 구원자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믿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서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는 부분을 오늘 본문 말씀의 바로 위 구절들인 지난 금요 기도 모임 때는 제가 나눴죠. 14절하고 15절에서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다시 반복하셔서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를 죄인이라고 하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원수처럼 여기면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죄사함의 그 은혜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금식에 대한 말씀도 여러분 다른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관련이 있는 말씀. 유대인들은 금식을 주로 속죄일에 25시간 합니다. 목적은 어떤 문제를 놓고 또는 어떤 죄에 대한 사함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16절 말씀처럼 금식을 슬픈 기색으로 얼굴을 흉하게 하고 했습니다. 배고파서가 아닙니다. 어떤 문제 때문에, 어떤 죄 때문에 슬퍼하는 거예요. 그런데 16절 말씀을 보시면 그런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이지 말라고 하십니다. 자, 그러면 왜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금식한다는 그런 모습을 보이려고 했을까요?
네, 그 이유는 뭐 사람들이 자기들이 금식까지 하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그 자기 신앙의 그 의의를 뭐 자랑하려고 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좀 더 깊이 보면 그들이 금식하는 이유는요, 자기들의 모습을 보여줌으로, 그렇게 금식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사람들이 자기들의 증인, 사람들을 자기들의 증인으로 세우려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좀 더 자세히 말하면 문제 해결을 위해 또는 죄 사함을 받기 위해 자기가 금식까지 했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증언해 줄 사람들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까요? 사람들이 증언한다고 그 금식하는 자의 어떤 문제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죄를 용서하실까요? 예를 들어 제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우리 사랑교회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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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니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래 네 말대로 하마 <laughs> 이렇게 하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뭐 이 세상의 재판장에서는 사람들의 증언에 따라 죄가 있다 없다 하겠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증언에 따라 누구의 문제를 해결하시거나 죄를 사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다 그분의 뜻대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증거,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자기도 모르는 그 깊은 곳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 뭘 하시려고, 뭘 하라고 사람의 증언 따위를 필요로 하겠어요. 그렇죠? 오직 당신이 직접 보시고 당신의 그 주권적인 판단에 따라 문제를 해결해 주시던가 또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절대로 증언할 수 없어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기 코가 석자인데 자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증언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이유로 금식하는 모습을 사람에게 보이며 하는 그런 금식을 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대신 17절 보시면 금식할 때 어떻게 하라고 하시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고 오라. 사람이 아닌 하나님에게만 보이는 금식을 하라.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는 게 어떤 자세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갈 때의 자세예요. 누구한테 보이라는 거죠? 하나님.
그런데 여러분, 증언이라는 말이 나오니 하는 말인데요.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해 증언해 주시는 분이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누구실까요, 그분이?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보시면 예수님을 우리의 대언자, 즉 우리를 위해 증언하시는 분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위해 증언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을 믿는 우리를 위해 늘 하나님 앞에서 대언, 즉 증언하세요. 아버지, 이들은 나와 함께하는 자들입니다. 제가 이들을 대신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이들의 죄를 해결했습니다. 라고 증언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금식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좀 전에 금식을 하는 이유를 어떤 문제 해결이나 죄의 사함을 받기 위해서라겠죠. 그래요. 그러면 우리의 문제 해결과 죄 사함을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으니 우리는 금식보다 뭘 해야 되는 거죠? 그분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 부인이 전제된 그 믿음이 없습니다. 자기 부인이 전제된 그 믿음은 정말 어렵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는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어렵다고 했던 것입니다. 다 버리고 자기 모든 것을 다 부인하고 예수님만 믿고 따르는 것은 어렵죠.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하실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은 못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 아십니까? 우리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해주신대요. 우리는 믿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믿게 해주신대요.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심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실까요? 네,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우리로 우리의 죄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또 그 죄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알게 하심으로 결국 죄된 우리 자신을 우리가 어떻게 하죠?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 믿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 때 비로소 우리에 대한 자기 부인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오직 누구만 붙드는 거죠? 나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믿기 힘들어하던 예수님을 믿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이 믿음은 한 번만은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매일매일 지속해서 일어나는 믿음이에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니 우리 죄는 당연히 사함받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죄를 해결하신 분을 믿으니 더 이상 우리는 죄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죄가 사함받으면 아까 시작하면서 나눈 기도에 대한 문제들도 어떻게 될까요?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는데 죄 때문에 어떻게 되죠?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만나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어떻게 할 수 있죠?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못했는데 원래는. 또 그 내용들이 우리에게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부르게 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이유가 뭡니까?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 이름을 무엇보다 더 거룩하게 여기잖아요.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안에 임하잖아요. 매일매일 우리를 인도하시는 걸 우리가 경험하잖아요. 하늘에서 이루신 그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잖아요. 늘 우리의 뜻이었는데 조금씩 어떻게 되죠? 하나님의 뜻으로 바뀌어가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가 용서할 수 있게 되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서 구함을 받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께 영원히 있다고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찬양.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금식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아니, 금식을 해도 이것을 하기 위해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금식을 하는 목적을 예수님을 믿음으로 다 이루니 왜 굳이 금식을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금식을 해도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는 것으로 하면 되죠. 근데 제가 예전에, 근데 우리는 종종 그러지 못할 때가 많아요. 제가 예전에 이렇게 삶이 하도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렇게 금식 기도를 해야겠다고 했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예수를 믿기 싫으니까 <laughs> 금식 기도를 한다고.
그리고요, 예수가 너 인생을 책임져 주고 보살피신다니 그 사실을 네가 모르니까 금식 기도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되게 기분 나빴어요. 아니, 나의 거룩한 신앙을 폄하해? 근데 말씀을 통해 알다 보니 그 인간 말이 맞는 거예요. 저는 예수를 믿는 것보다 금식 기도라는 행위를 더 믿으려고 했어요. 예수님이 이미 나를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니까 금식 기도를 해서 나 좀 보살피시오. <laughs> 알지 못하니까 믿지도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잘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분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그분에 대해서 그러면 그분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 무엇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그분이 누구신지, 그분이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영혼의 양식이라고 합니다. 육식의 양식은 금식해도 돼요. 그러나 영혼의 양식은 어떻게 할까요? 금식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영혼의 양식은 우리에게 영생을 줍니다. 그래서 영혼의 양식인 말씀을 먹지 않는 금식은 절대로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육신의 양식을 금식하는 목적이 뭐죠? 영혼의 양식을 먹기 위함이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양식을 먹기 위함인 것인데, 금식을 했는데 영혼의 양식도 못 먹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경험하죠. 우리 영혼이 얼마나 이것저것들을 갈망하는지. 근데 그게 다 우리의 영혼이 마땅히 먹어야 할 양식인 그 말씀의 양식을 먹지 않아서요. 하늘에서 내려온 그 생명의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말씀을 몰라서요. 그래서 늘 그 영혼이 허기져 있어요. 그러니 이것저것 먹지 못할 것들을 그렇게 먹으려고 하죠. 그런데 먹지 말아야 할 것들을 먹으면 어떻게 되죠? 배탈 나고 병들고 심하면 죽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먹어야 할 양식인 말씀을 먹지 못하면 서서히 죽어가요. 다른 것들을 아무리 먹어도 오히려 우리를 죽일 뿐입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경험하시잖아요. 돈, 명예, 권력, 건강, 절대로 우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없어요. 그러니 우리의 영혼은 그 죄와 사망 앞에서 힘없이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4주년이 된 우리사랑교회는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우리의 영혼의 양식인 그 말씀을 먹는데 열심을 낼 겁니다. 어차피 매년 똑같은 말을 할 겁니다. <laughs> 매년. 왜냐하면 그 말씀에서 믿음이란 영양분이 나오고 소망이란 영양이 나오고 사랑이라는 영양이 나오고 지혜와 능력, 기쁨과 평강, 자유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좋은 영양분을 주는 말씀을 금식하는 자가 되지 말고 열심히 먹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우리사랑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나오기 전에 저희 딸에게 비가 온다 하니까 제 딸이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 우셔? 제가 그렇게 가르쳤거든요. 비 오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눈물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눈물, 그 눈물에 담겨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아는 게 바로 진정한 금식을 하는 것이고 진정으로 먹는 양식입니다. 우리 함께 우물가의 여인처럼 찬양하겠습니다.